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Oh yeah yeah. 아바 아버지, 내 모든 삶을 주관하는 분, 아들 예수님, 나와 언제나 동행하는 분, 보혜사 성령, 내 어려움을 도와주는 분, 삼위일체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해. 아바 아버지, 내 모든 삶을 주관하는 분, 아들 예수님, 나와 언제나 동행하는 분, 보혜사 성령, 내 어려움을 도와주는 분, 삼위일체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해. My mighty God, 빛나는 주의 영광 찬양해. My mighty God, 승리의 함성 주께 외치세. Yeah! 전능하신 주께 영광, 신실하신 주께 영광, 모든 이름보다 뛰어나신 주의 이름. 아바 아버지, 내 모든 삶을 주관하는 분, 아들 예수님, 나와 언제나 동행하는 분, 보혜사 성령, 내 어려움을 도와주는 분, 삼위일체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해. My mighty God, 빛나는 주의 영광 찬양해. My mighty God, 승리의 함성 주께 외치세. Yeah! 전능하신 주께 영광, 신실하신 주께 영광, 모든 이름보다 뛰어나신 주의 이름. 전능하신 주께 영광, 신실하신 주께 영광, 모든 이름보다 뛰어나신 주의 이름. Oh yeah, yeah.
하나님이 주신 계명 하나, 하나님을 사랑해. 두 번째로 주신 계명은 이웃을 사랑하라. 열 가지 계명 주셨네. 그러나 우린 알아요, 이 모든 것이 사랑이란 걸.
하나님이 주신 계명 하나, 하나님이 사랑해. 두 번째로 주신 계명은 이웃을 사랑하라. 열 가지 계명 주셨네. 그러나 우린 알아요, 이 모든 것이 사랑이란 걸.
Love, love, love 이루어지네. Love, love, love 그 사랑 안에서 oh, love, love, love 이루어지네. 말씀을 Love, love, love.
하나님이 주신 첫 번째 계명 하나, 하나님을 제일 많이 사랑하는 것. 두 번째로 주신 계명은 이것이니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셨네. 총 열 가지 계명을 주셨어. 이 모든 것이 one point. 우린 알지요. What is that?
Love, love, love. 하나님이 주신 계명 하나, 하나님을 사랑해. 두 번째로 주신 계명은 이웃을 사랑하라. 열 가지 계명 주셨네. 그러나 우린 알아요, 이 모든 것이 사랑이란 걸. Love, love, love 이루어지네. Love, love, love 그 사랑 안에서. Oh, love, love, love 이루어지네. 말씀은 Love, love, love. Love, love, love 이루어지네. 이루어지네. Love, love, love 그 사랑 안에서. Oh, love, love, love 이루어지네. 말씀은 Love, love, love 말씀은 Love, love, love.
그 사랑 기억하게 해주세요. 그 은혜 더 깨닫게 해주세요. 그 큰 사랑 갚을 수 없는 그 은혜로 따뜻하게 품게 해주세요. 다른 생각 다른 모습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아름답게 어울려 서로 서로 볼 때마다 하늘 소망 볼 수 있게 볼 수 있게 해주세요. 그 사랑 기억하게 해주세요. 그 은혜 더 깨닫게 해주세요. 그 큰 사랑 갚을 수 없는 그 은혜로 따뜻하게 품게 해주세요. 다른 생각 다른 모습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아름답게 어울려 서로 서로 볼 때마다 하늘 소망 볼 수 있게 볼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안녕. 코로나십구 때문에 집 밖에 나오지 못하고 많이 답답하죠? 그래서 목사님이 밖으로 한번 나와봤어요. 와, 우리 꿈꾸는 교회 가현산 풍경 너무너무 좋죠? 어, 매미도 울고요. 너무너무 멋져요. 어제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교회 앞마당 도토리 나무에서 도토리가 참 많이 떨어졌어요. 와, 우리 개미 친구들도 많이 다니고 있고요.
아, 여기는 목사님이 가끔 영상 설교를 찍는 가현산 산책로 진입로예요. 와, 우리 친구들 한 번씩 가현산 산책로 한번 와보세요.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하나님이 지으신 자연세계를 보는 게 너무너무 멋진 것 같아요. 와, 여기에는 버섯도 있네요. 오, 우리 친구들 여기 이렇게 물이 많은 거 보셨어요? 와, 늘 물이 별로 없고 말라 있었는데 어, 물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이 물에 장구벌레도 많은지 모기도, 모기도 정말 많아요. 와, 나중에 시간 나면 우리 친구들 꼭 한번 놀러오세요. 친구들 교회가 잘 있는지 궁금하시죠? 그래서 오늘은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을 대신해서 각 부서실을 한번 가볼 거예요. 유년부실. 와, 오, 유년부실은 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초등부실이에요. 와, 초등부실. 초등부실에는 목사님이 기도회를 하고 계시답니다. 마지막으로 소년부실을 보러 갈게요. 소년부. 아, 우리 소년부실까지 다들 잘 지내고 있답니다.
친구들 교회 잘 보셨나요? 우리 꿈꾸는 교회는 우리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자, 우리 코로나십구가 빨리 끝나고 교회에 나올 그때를 기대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말씀 속으로 출발해 볼까요? 뿅!
마리아와 요셉은 해마다 유월절을 지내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갔어요. 유월절은 유대인들이 기념하는 가장 큰 명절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유월절을 기념하며 하나님이 노예였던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구원하신 일을 기억했어요. 예수님이 열두 살이 되었을 때 예수님의 가족은 유월절을 지내려고 예루살렘으로 갔어요. 집으로 돌아갈 때가 되자 마리아와 요셉은 많은 사람과 함께 예루살렘을 떠나 나사렛으로 향했어요. 그들은 예수님이 없다는 사실을 알아차리지 못했어요. 사람들 가운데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곳에 계시지 않았어요. 예루살렘에 남아 계셨거든요. 마리아와 요셉은 하루를 꼬박 걸어 이동한 뒤에야 예수님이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친척과 친구들 중에서 예수님을 찾아보았지만 예수님을 발견하지 못했어요. 마리아와 요셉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어요. 예수님을 찾기 위해 예루살렘을 샅샅이 뒤졌지만 찾을 수가 없었어요. 예루살렘은 큰 도시였고 예수님은 작은 아이였으니까요. 마침내 그들이 예수님을 찾았어요. 예수님은 성전에서 선생님들과 함께 계셨어요. 예수님은 선생님들의 이야기를 듣기도 하고 질문도 하셨어요. 모든 사람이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그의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겼어요. 예수님의 부모님도 그 모습을 보고 매우 놀랐어요. 얘야, 이게 무슨 일이냐? 내 아버지와 내가 너를 찾느라고 얼마나 애를 태웠는지 모른다.
왜 나를 찾으셨습니까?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모르셨습니까? 그러나 마리아와 요셉은 예수님의 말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예수님은 부모님과 함께 집으로 돌아가셨고 항상 부모님께 순종하셨어요. 마리아는 이 모든 일을 마음에 간직했어요. 예수님은 키와 지혜가 점점 자라가셨어요. 하나님은 예수님으로 인해 기뻐하셨고 예수님을 아는 모든 사람도 마찬가지였어요.
예수님은 아이였지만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을 이루기 원하셨어요. 예수님은 키와 지혜가 점점 더 자라가셨어요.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을 위해 준비하고 계셨던 거예요. 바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모든 사람을 죄에서 구원하는 것이었어요.
친구들 영상 잘 보셨나요? 예수님을 잃어버린 마리아와 요셉은 예수님을 찾아 떠났어요. 여기저기 다니면서 예수님을 찾지 못하자 결국은 성전으로 돌아가게 되었고요. 성전에서 예수님을 찾게 되었죠. 예수님께 왜 이렇게 걱정시키니? 라고 이야기했을 때 예수님이 했던 말씀을 기억해 봤으면 좋겠어요. 뭐라고 했었죠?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는 것이 당연하지 않습니까? 라고 말씀하셨죠. 친구들, 내 아버지의 집, 예수님의 아버지의 집은 어디일까요? 나사렛에 있던 것 아닌가요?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는 요셉이고 육신의 아버지의 요셉의 집은 나사렛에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아버지의 집은 나사렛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성전에 있는 것이 내 아버지의 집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어릴 때부터 분명히 알고 계셨죠. 자기가 누구인지, 완전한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 완전한 하나님이고 완전한 인간의 아들이기도 한 완전한 인간이신 예수님이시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답니다. 친구들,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고 완전한 인간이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예수님은요, 완전한 하나님이시고 완전한 인간이세요. 예수님은 어릴 때부터 이 사실을 분명히 알고 계셨고요. 무엇 때문에 이 땅에 오셨는지도 알고 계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죠. 누구 때문에? 우리 때문에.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답니다. 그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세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우리 친구들 많이 답답하고 힘들죠? 학교도 못 가고 교회도 못 가고 이제는 학원도 못 가요. 그런데 이렇게 답답하고 힘든 순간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도, 우리가 느껴지지 않아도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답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고 계세요. 우리 같이 예수님께 한번 고백해 볼까요? 예수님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랑 같이 이야기해봐요. 친구들은 예수님께 감사하는 생활을 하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이 우리를 지금 이토록 사랑하시는데 그 사랑하시는 예수님께 감사하며 지내고 있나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답답하다고 힘들다고 짜증내고 불평하고 있지는 않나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 감사하며 지내는 건 어떻게 지내는 걸까요? 엄마 아빠랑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친구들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완전한 하나님이시요 완전한 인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도 날마다 예수님께 하나님께 감사하며 지내게 해주세요. 불평, 불만, 짜증 모두 다 사라지게 해주시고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기뻐하는 우리 꿈꾸는 교회 모든 유년부, 초등부, 소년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하나님의 복을 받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